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사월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를 보살펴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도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이번 주 수요일 사월 십일에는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현명하고 바르게 이끌 수 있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나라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웃으며 살아가는 순간에도 저희의 주변 먼 곳에서 아직 웃지 못하고 힘든 고난을 겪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진심으로 생각하며 작은 것이라도 도울 수 있는 저희 한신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월은 과학의 달입니다. 저희 한신 어린이들이 과학에 관심과 흥미를 갖는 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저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